지금 우리는 헬기 비 이칠공 다시 삼이라는 헬기를 타고 아마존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끄러운데요. 벌써 떨리는군요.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현재 오천 피트 상공, 브라질 상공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 아래는 브라질 강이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먹을 것을 너무 풍족하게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우리가 어떻게 생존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떨어지겠습니다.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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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뜯어 먹을 수. 자, 이 파를 구하기 엄청 힘든데 이 아마존에서 대파를 구했습니다. 이걸로 우리가 하루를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신선합니다. 가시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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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바오밥 열매에서 나오는 바오밥 열매입니다. 나무에서 나오는 열매입니다. 이거는 바로 뜯어서 먹어도 됩니다. 있습니다. 이거 귀한 건데 먹기 힘든 건데. 오, 굉장히 신선합니다. 아, 굉장히, 아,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 뭔가 또 발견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면 청양고추가 여기 열려 있습니다. 어, 아, 이런 곳에서 이런 청양고추를 아, 발견하다니 아, 정말 행운입니다. 이런 것도 아, 이거 두 개는 챙겨놓고 하나는 그 자리에서 바로 먹어도 됩니다. 자, 이거 하나는 그냥 먹어도 됩니다. 굉장히 신선한 겁니다. 근데 엄청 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아! 어, 굉장히 맵군요. 아, 아! 가서 요리해서 먹어야겠습니다. 가, 가시죠. 아, 아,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단백질을 먹어야 됩니다. 사냥을 해서 먹어야죠. 그러려면 사냥 도구가 필요합니다. 사냥 도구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저기 아주 괜찮은 게 있군요. 아, 이게 좋습니다. 이걸로 작살을 만들면 됩니다. 아주 곡괭이처럼 생긴 거 이걸로 만들면 되고요. 또 한 가지, 덫을 만들면 됩니다. 덫. 여기는 오리나 토끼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이것을 길목에다가 여기다가 세워놓으면 지나가다가 잡히게 되는 구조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나오면서 이쪽으로 걸려서 문이 닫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숨어서 지켜보면 됩니다. 자, 숨어보죠. 아, 아, 이제, 이제 숨어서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어? 어? 저기 뭔가 걸린 것 같습니다. 저쪽 보시면, 자, 드디어 걸린, 걸린, 거, 걸린 것 같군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세를 낮추고 따라오세요. 자세 낮추고 따라오세요. 조용, 조용히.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 이, 이런 곳에서 야생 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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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생을, 야생 오리를 잡았다니. 아, 아, 이거 정말 행운이군요. 오늘은 저녁을 맛있게 먹을 수 있겠군요. 어휴, 다리 흔들면 엄청 싱싱합니다. 아, 가만히 있어봐. 자, 이제 베이스 캠프를 찾아서 가보시도록, 가보도록 하시죠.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없습니다. 바로 불입니다. 불이 있어야 모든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불을 한번 피워보도록 하죠. 제 오랜 경험으로 불 피우는 건 나무, 나무가 필요합니다. 이런 나뭇가지들을 모아서, 자, 여기다 놓고, 이것은 이 두 개면 충분히 불을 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고. 자, 이제 불이 피우고 있습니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겠군요. 아, 아,
아, 벌써 어두워졌어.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빨리 우리가 쉴 곳을 찾아야 됩니다. 빨리 이쪽으로 가. 어? 어? 저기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가까웠어요. 네, 오천 피트 상공, 땅이 오천 피트 상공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아우! 아! 차를 빈 것 같다! 아!
아이, 그, 뭐-
자, 빨리 마늘 처, 처치를 해야 된다.
아,
아, 마늘 빨리 응급처치 하겠습니다.
잘지.
아, 존나 매워. 자, 이 파는 굉장히 우리의 양식입니다. 이거, 이런 데서 파를 얻을 수가 있다니. <laughs> 자, 이 파는 아마, 아마존에서 이런 파를 구하기 엄청 힘듭니다. 야.